친구 같은 컴백 인터뷰
나 왔어. 네, 오늘의 주인공은 좀비들도 춤추게 하는 슈퍼 루키 바로 싸이커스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출발! 안녕하세요, 싸이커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러면 지금부터 친구처럼 질문할게요. 싸이커스 준비 됐지?
준비됐어!
오케이.
좋아. 그럼 먼저 쿵쿵이의 질문을 보여줘. 지금 미니 앨범 이 집으로 활동하고 있잖아. 싸이커스의 목표가 궁금해. 민재가 말해볼까?
좋아. 우리 싸이커스는 좀비들도 춤추게 하는 만큼 우리 싸이커스의 Do or Die를 듣고 많은 사람들이 춤추게 만들고 싶어.
오,
오케이, 춤추자.
네. 오케이, 그러면 이어서 씨에이치이엘의 질문을 볼까? Do or Die의 킬링 파트를 보여줘. 이건 그러면 예찬이가 한번 보여줄까?
우리 Do or Die의 킬링 파트는 되게 강렬하게 기타를 치는 안무가 있는데 그게 포인트야.
오.
한번 보여줄게.
좋아.
오케이, 보여줘.
Let's go.
Let's go.
Go.
헤이. 호. 헤이. 헤이. 야! 강렬하다. 좋다. 네, 그럼 이번에 트리키의 질문을 보여줘. 싸이커스의 팬들인 로디로 이행시 부탁해. 이건 유준이랑 현우가 한번 해볼까?
음.
다 같이 오늘 띄워주자.
좋아.
시작.
로!
로디, 우리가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지?
디!
되게 되게 많이 사랑해.
이야, 너무 귀엽다. 자, 이렇게 해서
나 왔어.
싸이커스와 함께했습니다. 이어서 희망을 노래하는 아일리원이 기다리고 있고요.
그 전에 여름방학을 맞이한 더윈들을 만나러 다 함께
오구 오구 오구.